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부인 김정숙 여사의 이천십팔 년 인도 출장 논란에 대해 페이스북에 국정을 안다면 있을 수 없는 치졸한 시비. 참 민망하고 한심한 일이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예산이나 경비에 의문이 있다면 소관부처에 물어볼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내의 인도 순방은 아내가 원한 것이 아니다. 인도 측에서 지속적으로 나의 방문을 희망하니 나를 비롯한 여러 사람이 아내를 설득해 등 떠밀듯이 가게 한 것이라고 썼습니다. 김 여사의 인도 방문 논란이 다시 불거진 것은 문 전 대통령 자신이 단초를 제공했습니다. 최근 발간한 회고록에서 정부인 첫 단독 외교라고 표현했는데 사실과 다른 점이 속속 드러났기 때문이죠. 인도 측 초청을 받아 정부 대표단을 이끈 사람은 문체부 장관이었고 김 여사는 특별수행원 자격이었습니다. 첫 단독 외교도 아니었죠. 이천이 년에 김대중 대통령의 부인 이희호 여사가 미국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아동특별총회 본회의에서 기조연설을 했는데 당시 자격도 정부 대표단 수석 대표였고 대통령 없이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하지도 않았죠. 이것이 경부인 단독 외교고 아무 문제 될 게 없는 거죠. 반면 김정숙은 역대 대통령 부인 가운데 유일하게 대통령 없이 전용기를 타고 단독 외유를 했습니다. 장관 출장에 들었을 비용에 몇 곱절 예산을 썼죠. 일정에 타지마할 관광까지 포함돼 논란을 자초한 꼴이 되었습니다. 문 전 대통령 부부는 취임 초기에 칫솔 치약 하나도 사비로 구입해 쓴다고 했었죠.
앞으로 대통령님의 가족 식사 비용, 사적 비품 구입 등은 예산 지원을 전면 중단하겠습니다.
청와대 인근 저가 숍에서 생활용품을 구입한 미담이 언론에 보도된 적도 있습니다. 반면 김 여사의 의상과 액세서리가 역대 대통령 부인들보다 눈에 띄게 화려하고
자, 지금 보시면 한눈에 띌 정도로 알이 큰 진주 반지를 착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같은 장면에서 알이 또 사라진 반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분명히 알이 큰 진주 반지였는데 잠시 후에 안 보였죠. 바로 손바닥 안쪽으로 반지를 돌려 낀 겁니다.
시민단체 고발로 대통령 부인 의전 비용을 공개하라는 법원 일 심 판결까지 나왔는데도
국가안보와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공개할 수 없다고 했다가 옷값이 안보와 무슨 관련이 있느냐는 반론이 나오자 이번에는 김 여사의 옷값은 철저히 개인 비용으로 지불했다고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왜 지금까지 안보를 이유로 들어서 공개할 수 없다고 버텼는지 이해하기가 더 어렵게 됐습니다.
당시 청와대는 국익을 현저히 해친다는 해괴한 논리로 법원 판결에 불복하고 항소를 했고
국방, 통일, 외교 관계 등에 관한 사안이기 때문에 정보공개법에 따라서 현재 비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대통령 임기가 끝나 모든 서류가 대통령 기록관으로 이관된 바람에 항소심이 각하돼 옷값 공개를 안 하고 퇴임해버렸습니다.
청와대 특권을 버리고 국민과 소통하겠습니다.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대통령이 직접 국민과 소통하겠습니다.
참 민망하고 한심한 일이라는 문 전 대통령의 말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 아닐까요?
저는 해방되었습니다. 저는 자유인이 됐습니다.